그 모습이 얼핏 우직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평지도 아닌 무덤 위에 뿌리를 내린 대나무라니 대체 왜 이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걸까요?
그 묘가 한 600년 새로 났다는 말이 그러니까 몇백 년에 났는지도 모르고.
무지도 없어요. 여기 백기, 여기 산소 백기.
그런데 대나무는 유독 한 무덤에서만 자라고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 모셔진 다른 무덤에서는 대나무는커녕 꽃 한 송이도 자라지 않았는데요.
조상님 묘라면 이렇게 해놓으시겠어요?
안 하지. 묘 뒤에다 소나무나 멋진 나무나 신김나무는 이해가 가는데.
조상님 묘전에다가 스미드 같은 거, 대 같은 거 숨을 수가 없지요.
그렇다면 혹시 이 가문만의 특별한 장례 풍습은 아닐까요? 전문가에게 그 답을 구해보기로 했습니다. 어떤가요?
이러한 특이한 엉궁의 위에 나무가 있는 것은 거의 드뭅니다. 나무가 풍성하는데 뿌리를 내리면 관을 침투하여 들어갑니다. 나무를 안 심는 게 우리가 상식적인 선에서 되어지는 부분들인데 대나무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도 특이하고 묘가 가지고 있는 집안의 내력에 의해서 뭔가 사연이 있지 않는가.
집안의 내력에 의한 사연이라 후손을 만난다면 대나무 무덤의 비밀을 밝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단서를 찾던 중 비석에서 발견한 문시석. 이를 토대로 수소문한 끝에 후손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대체 이 대나무에 숨겨져 있는 비밀은 무엇인가요?
대폴가리가 약 한 500년이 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일부러 심어놓는 게 맞습니까?
그건 절대 아니죠. 어느 자손이 자기 부모 묘등에다 나무를 심을 것입니까?
무덤 위에 대나무는 일부러 심은 게 아니라는 것. 그렇다면 왜 무덤 위에 대나무가 자리한 걸까요?
네, 여기다가 장례식을 하고 3일 만에 와서 보니까
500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무덤. 그런데 조성 3일 후 중앙에서 죽순이 솟아났다는 겁니다. 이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족보에도 고스란히 기록이 돼 있다는데요.
베이도 말고 다르지 말라. 고척에도 무천 물벌 하라고 했는데 감히 빌 수가 없죠, 후손들이.
대가 죽순 하나 올라오면 집안에 인물이 하나 난다 그래갖고 옛날부터 그런 전통이 있어갖고 신비로운 것이라 아 이것이 특이하다 그러고 우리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보존을 하죠.
그렇다면 대나무는 어떻게 무덤에서 자라날 수 있었던 걸까요? 전문가를 만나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전문가의 눈에도 이런 무덤은 처음이라고 말합니다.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말하는 양택에 이렇게 많이 심습니다. 그래서 주로 양택이라면 우리가 사는 주택 인근에 많이 심고요. 묘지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심지 않습니다.
주로 이렇게 묘지가 아닌 주택가에 심는다는 대나무. 실제로 이곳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주택가 곳곳에서 무덤 위 대나무와 같은 종의 대나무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 대나무만 무덤에 뿌리를 내린 걸까요?
아마 묘지를 조성을 했을 때 조성 흙에 그 뿌리가 들어와서 지금 현재 생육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여건 하나.
흙 속에 대나무 뿌리가 있었고 그 흙으로 무덤을 만들면서 대나무가 자랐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둘 대나무가 자라 지금처럼 숲의 형태를 띠게 됐다는 것.
주변에 있는 대나무에서 개화병이 걸려가지고 종자가 비산이 돼가지고 날라와서.
개화병은 대나무가 꽃을 피운 후 말라 죽는 형상인데요. 말라 죽은 대나무의 종자가 바람을 타고 날아와 무덤에 자리한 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나무가 지금처럼 이곳에 계속 자리해도 괜찮은 걸까요? 혹시 대나무의 뿌리가 무덤에 피해를 입히지는 않을까요?
이 대나무 뿌리 같은 경우는 1m 이하로 뿌리가 들어가지 않고 약 한 0.8m 그 정도에서 뿌리 번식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이 봉분의 높이가 거의 한 2m 이상 되기 때문에 크게 그 관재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대나무는 그 뿌리가 1m 남짓으로 무덤 속까지 피해를 주지는 않을 거라고 합니다. 후손에게는 단순한 나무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무덤 위의 대나무.
영주건 누가 손도 대도 못할 것이고 후손들이 더욱더 잘 관리하고 영원히 해나갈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조를 위한 후손들의 마음이 대나무를 지켰던 건 아닐까요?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